안녕하십니까, 진수선입니다. 오늘이 절기로서는 추분입니다. 밤과 낮의 길이가 같다는 추분. 지금부터는 밤의 길이는 길어지고 낮의 길이가 차츰 짧아지겠죠. 그런가 하면 한 일주일 있으면 추석인데, 예전 우리가 클 때 좀 같으면 지금 이럴 때 참 많이 기다려지던 때입니다. 어, 추석 비밀이라도 하나 얻을까, 쌀밥이라도 먹을 수 있을까, 이래서 많이 기다려지고 참 좋은 계절이었는데, 어, 이천이십 년 올해 이때는 뭐 코로나인지 뭔가 때문에 사람들 많이 마음도 상해졌고, 특히 이 정치하는 쪽에서 들려오는 이 소리들은 참 유쾌하지 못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뭐 어쨌건 이런 이야기는 제가 오늘 하는 유튜브 방송의 내용과는 관계가 없는 것이기 때문에 미뤄두기로 하고 다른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말이죠, 여러분들께서는 이거 미국이나 영어권, 영어하는 나라 그런 데 가본 적이 있습니까? 그럴 때 가서 혹시라도 배를 타고 물에 빠졌을 때 어떻게 하면 죽지 않고 사는지 여러분들 아십니까? 싱거운 이야기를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들은 이야기입니다. 어떤 한국 아줌마가 딸을 잘 키워서 미국을 시집을 보냈는데, 그 미국 사는 사돈이 한국 사돈을 초청을 해서 미국 갔었어요. 갔는데 뭐 영어를 못하니 눈만 보고 뻘쭘하게 앉아 있을 수도 없고 이래서 뭐 식당도 가고 좋은 경치 구경, 좋은 데도 구경도 하고 하는데, 한때에 그 그러다가 물놀이를 갔는데 보드를 탔는데 어쩌다가 그, 그 사돈 둘이가 탄 배가 뒤, 뒤집어졌어요. 그래갖고 둘 다 빠졌는데, 그 뭐 사람이 물에 빠지면 뭐 사람 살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사람 살려 해봤자 미국 사람들 아무도 못 알아들을 건데, 마침 미국 사돈이 help help 이러니까, 아 나도 중학교 때 저 영어 단어를 배워 때려갖고 따라 하는데, 미국 사돈은 본토 발음으로서 help help 이러는데 한국 사람들 그 발음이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한다고 하는 거 hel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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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랬는데, 미국 사도는 본토 발음을 하고 혀를 꼬부라지는 소리를 해서 help help 하다 물을 퍼마셔가 죽어보고, 한국 사도는 영어가 이렇게 help help가 물을 뿜어가지고 살았다. 그런 이야기를 들었는데, 아, 이야기 듣는 처음에는 웃음 죽는 줄 알았습니다. 그 이야기는 결국은 이 이야기의 뒤에는 한국 사람들이 영어 발음 중에서 R 발음, L 발음 이게 안 된다는 이런 이야기에서 나오는 건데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 발음에는 이 혀 꼬부라지는 발음이 없습니다. 그걸 권설음이라고 하는데, 혀를 목구멍 안쪽으로 조금 꼬부리면서 그럴 때 내는 소리. 권설음은 혀를 꼬부리면서 내는 소리. 그래서 대표적으로 우리가 쓰는 이 단어 중에는 그, 그 요즘 뭐 그 시장 가는 걸 마트 가는 거, 마트가 아니고 정확하게 마트, 그 다음 스타트, 그 다음 퍼스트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 발음이 우리나라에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L 발음, R 발음 이 발음이 안, 안 된다 이런 이야기인데, 어쨌든 제가 에, 혀를 돌돌 말면서 내는 소리이기 때문에 오늘 주제는 돌돌말이 한자 글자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영어 이야기가 났으니까 제가 이 말씀 한 말씀 드리고 가고 싶은 것은요. 이 뭐 다들 그렇지는 않겠지만 특히 그 연예인 쪽이나 그 뭐 정치하는 사람들 요즘 뭐 그 뉴스에 보면 아이고 뭐 우리나라 말 써도 될 것을 굳이 영어 단어를 쓰는 거 보면 저는 아주 굉장히 못마땅합니다. 그 보면 여러분들도 뭐 같이 들어서 알겠지만 뭐 요즘 뭐, 선, 뭐 법무부 장관인가 하는 그 사람들 관계 이야기를 할 때 뭐 사실관계 규명을 하는데 그 팩트가 이것도 에프에이씨디니까 팩트라 해야 되는데 팩트가 어떻게 하니? 그 다음에 또 뭐 그 음식 만드는 조리법 이야기 하면 되는데 굳이 그 음식 어떻게 만드느냐 이렇게 이야기해도 될 걸 레시피가 어떠냐고. 아이고. 그 다음에 또 뭐 옛날에 그 박원순 그 서울시장인가 하는 그 사람 이상하게 죽어가지고 그때 뭐 젠더 상담소, 성문제 상담소, 뭐 저 성대책 이렇게 해야 되는데 뭐 젠더라고 꼭 굳이 꼭 이렇게 이야기를 그렇게 해야 될지. 그 다음에 어떤 명제가 주어진 어떤 주제나 명제가 주어진 걸 그 명제나 주제라고 이야기하면 될 걸 아젠다가 어떤 이 어떤. 그 다음에 또 뭐 또 한 가지 뭐 이야기 하자면 그 어떤 여자가 얼굴이 예쁘고 뭐 재주가 있어가지고 그 재주 그 미모 때문에 집구석 망친 꼴값 뜨는 여자 이렇게 뭐 그렇게 이야기하면 될 걸 뭐 팜 뭐 파탈 이런 건 아이고. 저는 그런 이야기 들을 때면 속에 두드러기가 나서 사실. 그래서 저는 가급적이면 방송에서는 이 유튜브 방송에서는 뭐 영어가 실력도 좀 모자라지만 가급적이면 영어를 안 쓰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공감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어쨌거나 오늘은 돌돌말이 한자 글자에서 이 권설음 이야기를 했는데, 이 권설음 할 때 이 권자가 에, 말권자입니다. 둘둘 말권자입니다. 그래서 그런 돌돌말이 한자가 어떻게 있는가? 이 글자가 사실 이런 글자였습니다. 이 글자는 여러분들 옥편에는 잘 안 나올 겁니다. 이게 밥 뭉칠 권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이 돌돌 말권자입니다. 사실 이, 이 글자가 들어가서 막 돌돌 만다는 뜻의 글자들이 많이 생기는데, 이 대표적으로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책권자 있잖아요. 책 한 권, 두 권 할 때 이 책권자에서 돌, 돌돌 만다는 뜻이 왜냐? 그 옛날에는 요즘 같은 제본 기술도 있고 종이가 발달돼서 우리가 보는 그런 책이 아니고, 옛날에는 대나무, 좀 큰 대나무를 길이로 잘라서 그 넓은 면적을 구해서 그, 그 자리에 글을 쓰고 가죽 끈으로서 매가지고 나중에는 이, 그, 그걸 죽간 혹은 죽첩이라고 하는데 그건 돌돌 말아지겠죠. 말아야 그 보관이 되니까. 그래서 책권자는 그렇게 만들어진 글자입니다. 다음에 요 밑에 이 밥뭉칠 권자 밑에 이 칼도 이 힘력이 아닙니다. 이 문서권자인데 보통 입장권, 식권, 행운권 이런 이야기할 때 권, 굳이 치자면 여기서, 여기서는 제가 영어를 이야기, 이야기를 해야 되겠습니다. 이것은 티켓 이런 뜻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 어떤 진짜 서류가 아니고 뭐 티켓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 책권자 앞에 사람 인부치 이것이 게으를 권자인데 우리가 보통 이야기 권태기 이라고 이야기할 때 권태를 느낀다 할 때 게으를 권자입니다. 마음이 돌돌 말린 상태니까 게으르질 수밖에 없겠죠. 권태를 느낄 수밖에 없겠죠. 그 다음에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이 거들권, 거둔다, 이 완전히 멍석말이 생각하시면 딱 맞습니다. 예, 그래서 돌돌 만다는 거니까 요 글자에 관계된 이야기는 좀 이따 다시 한번 더 이야기를 하기로 하고, 그 다음에 우리 주먹을 보면 말이지, 이 주먹이 뭉쳐진 상태이잖아요. 그래서 주먹권자 밑에 손수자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 책권자에 큰 입구를 붙여서 이 큰 입구 이 글자는 이 어떤 국경이나 혹은 그 어떤 외곽, 둘레, 단체 이런 뜻으로 쓰이는데 우리 글자입니다. 우리가 아니고 동남아권, 역세권 뭐 이렇게 영향권에 들어간다. 태풍 영향권 갈 때 우리 글자, 이런 글자들이 전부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요 밥, 밥 뭉칠 권자가 들어가서 소리는 거의 권자 소리가 납니다. 그런데 이 글자가 있어요. 예, 육달월에 밥뭉칠 권자 밑에 힘력자, 여러분들 알고 계시겠지만 이 글자는 이길 성자입니다. 이길 성자에 어떤, 그럼 이게 왜, 왜 들어갔는가? 이거는 이런 글자일수록 필요함, 설명이 필요합니다. 이 이길 성자에서는 부수글자가 힘력자가 부수가 됩니다. 앞에 있는 육달의 부수가 아니고 힘력자가 부수가 되는데, 힘력을 빼고 난 뒤에 이걸 보면 육달을 여기서는 고기, 육고기를 이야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것은 조금 전에 이야기했지만 고, 저 김밥이나 이런 것처럼 뭉칠 건자. 그래서 이것은 요즘 굳이 설명을 치면 바비큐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말하자면 그 뭐 돼지고기나 닭고기를 가지고 쇠 꽂아 꼽아 이렇게 빙빙 돌리면서 익히잖아요. 바로 그 모양입니다. 그래서 고기를 빙빙 돌려가면서 힘을 주어서 익혀내었다. 다 구워내었다. 그래서 다 구웠다. 그러니까 내가 임무를 완수해서 내가 이겨냈다. 이런 뜻을 이길 성 이렇게 되는데, 이런 글자에서 요 안에 들어있는 글자가 말하자면 고기를 빙빙 돌려가면서 구워낸다는 어떤 그런 뜻을 글자가 갖고 있다는 거. 그래서 이 이런 글자에서 보면 이, 이렇게 설명해도 한자가 여러분들 어렵겠습니까? 이 요 모양이 딱 들어가면 무조건 돌돌말이 그, 그, 뜻이 있다. 이런 뜻으로 여러분 해석을 하면 되는데, 어쨌건 조금 전에 제가 이 거들건자, 이 글자가 들어가서 만들어지는 유명한 고사성어가 하나 있죠. 이를테면 권토중래라는 거. 이 권토중래 여러분들 아시는 사람 아시겠지만, 한번 세상을 살면서 실패한 사람이, 실패를 경험한 사람이 다시 의지를 다부지게 일으켜서 재도전에 나서는 어떤 그런 경우에 권토중래라고 이야기하는데, 권토중래 이 말은 음, 당나라 때 시인 두목이라 하는 사람 시인 시에서 나옵니다. 그 시를 한번 여러분 보는 데서 내가 한번 써봐드릴 테니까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들 그 장기 뚫 줄 아시지요? 혹시 장기를 뜨지 못한다 하더라도 장기알이 어떻게 생긴지 그거는 여자분들이라도 아실 것 아닙니까? 그 빨간 알의 장군 말에는 이 한자라 하는 장군에는 한자, 한나라 한자 써 있고, 그 다음에 파란 색깔의 장군에는 보면 그 좀 초서로 썼습니다. 이 초나라 초자를 써놨습니다. 그것이 뭐 아시는 분 다 알겠지만 초나라 항우하고 한나라의 유방하고 둘이서 붙었던 초한지에서 나오는 항우와 유방의 이야기, 그때의 진법을 가지고 놀이를 만든 것이 이 장기인데, 그 뭐 그 싸움에서 항, 그 유방이 이겨가지고 한나라를 만들고, 그 한나라 때의 글자를 우리가 한자로 배우고 있다 하는 걸 여러분들 아실 건데, 그때 상대편 이 누구냐, 너무나 천하장사 하면 생각나는 항우, 이 사람과 관계 있는 이야기입니다. 항우가 이 초나라의 패왕, 초나라 임금이었는데 서른 살 때 죽었거든요. 그런데 그 항우가 죽은 그 사실을 두고, 항우는 저 역사적으로 보면 기원전 이백이십 년 당시의 사람인데 그 후에 세대가 흐르고 흘러서 당나라 때의 이 시인 두목이라 하는 사람이 항우가 죽은 그 자리에 가서 그때 항우가 안 죽고 이랬으면 하는 식으로 심정을 시로 쓴 것이 있는데 그 시에서 나온 것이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이 권토중래라 하는 그런 시입니다. 제가 한번 써봐 드릴게요. 한번 보십시오. 내용은 이렇습니다. <clears throat> 한 행에 일곱 글자씩 되어 있는 칠언절구인데요. 승패병가 불가기. 싸움을 하는 사람들, 그런 그룹에서, 그런 집단에서 보았을 때 싸움에서 한 번 이기고 한 번 지는 거는 일상생활로 있을 수 있는 것. 그리고 보통 그런 말, 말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싸움에서 이기고 지는 거는 언제나 있을 수 있는 일이고, 그게 꼭 이긴다 진다 하는 것을 기약을 할 수 없다 이런 얘기예요. 승패 병가 불가기. 그 다음에 포, 수, 인, 치, 시, 남, 아. 여기서 이게 쌀포자고 이것은 부끄러워할 수자고 참을 인자에 부끄러워할 친자인데, 한 번 지더라도 그것을 포용을 하고 그걸 어떤 수치를 참고 견디는 그것이 바로 시남아, 그런 것이 사나이가 아니겠는가.
강동자재 다재준. 이 강동이라는 것은 중국의 지금으로 치면 상해, 그러니까 중국 남부, 동남부 그쪽 사람이, 그러니까 초나라는 중국 동남부에 있었죠. 그래서 그 동네에 사는 집안의 아들들은 재주도 많고 때도 똑똑하고 능력이 있는 그런 아이들이 많다 하던데, 권토중래 미가지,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권자가 여기서 나옵니다. 덕석말이를 하듯이 땅을 휙 말듯이 그런 세찬 기운으로 다시 한 번 더 일어섰으면, 그렇게 해서 재도전했으면 미가지 그 어떻게 될 줄 알 수 없었던 것 아니겠는가, 이런 이야기인데, 여기서 보통 우리가 일상적으로 권토중래라 하는 말은 여기서 나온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돌돌말이 한자, 이 글자 한 개만 가지고도 우리가 어떤 역사의 사실도 알게 되고 그 속에 들어있는 활용 범위도 알게 되고 또 그 옛날 사람들의 어떤 지혜, 그 이런 거 많이 알 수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한자는 어떤 주제 한 개만 가지고도 풀어서 설명해서 공부를 하면 어, 상당히 합리적이고 체계적이고 효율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것 말고도 그 어떤 주제 한 개만 가지고도 이야기를 풀어내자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가급적이면 좀 더 쉽고 재미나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그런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제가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건 좋은 명절 추석 잘 보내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정치가 어찌게 됐든 말든 신나게 잘 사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